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옵션이 아주 풍부하게 잘 되어 있고요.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신조 차량으로 관리 상태가 매우 좋습니다. 마름모 패턴의 웅장하고 세련된 tiger nose 그릴과 날카로운 엘이디 헤드램프의 조합으로 강한 인상에 포스 넘치는 전면 디자인과 함께 에스유브이의 장점과 미니밴의 장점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grand utility vehicle 컨셉으로 실용성, 공간성, 편의성, 거주성을 극대화해 패밀리카스의 성능을 유감없이 발휘하고 있는 명차 중의 명차입니다. 삼천구백이십만 원에 출시된 카니발 사 세대 노블레스를 이천사백사십만 원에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 대안이 없죠. 독보적인 대한민국 최고의 패밀리카 카니발 사 세대 준비했고요. 그 중에서도 풍부한 옵션의 노블레스 등급입니다. 이 차량 추가 옵션으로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을 도와주는 드라이브 와이즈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 패키지가 장착되어져 있고요. 이 차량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태어났고 키로수는 십삼만 천팔백 킬로미터, 연식 대비 키로수가 좀 오버가 되기 때문에, 어, 평균 시세보다 가격적인 메리트가 아주 좋습니다. 이런 차량은, 어, 일 년에 키로수를 많이 안 타시는 분이 구입하시면 굉장히 경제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차량이죠. 왓차답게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이고요. 한 분이 운행하시고 관리해오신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얼마나 깔끔하게 관리를 잘하고 타셨는지 저와 함께 상태와 기능들 꼼꼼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칼라는 카니발 사 세대 중에 가장 멋쟁이 칼라입니다. 아스트라 블루, 어, 진한 블루 색깔인데 굉장히 고급스럽고 세련돼 보입니다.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상품화 작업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자, 광이 아주 깨끗하게 살아있고요. 전 차주님이 전면부에 붓터치 하나 없이 신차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면서 잘 사용하셨습니다. 헤드램프도 하얗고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auto high beam 기능이 있는 full 엘이디 램프고요. 자, 마름모 패턴의 라디에이터 그릴 사이즈가 굉장히 크죠. 전면부 모습이 웅장하고 고급스러우면서 또 남성적인 포스까지 다 가지고 있습니다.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 부착이 되어져 있고요. 자, 우측 헤드램프도 좌측과 마찬가지로 아우 깨끗하고 좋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도 또 더뉴 큐엠식스 엘피지 차량이 또 비대면 판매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비대면 이용 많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차량도 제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타이어 상태 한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자, 블랙 투톤 알로이 휠. 디자인도 예쁘고 관리 상태 완벽합니다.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사용감. 여기 한번 보여주실래요? 이쪽에 옆에 있는 차가 탁 하고 돌에 쳤나 봐요. 그죠? 이거 하나 외에는 고지해드릴 거 없고요. 자, 차에 애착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전 차주님이 굉장히 고가의 또 반사 필름으로 잘 해놓으셨네요. 카니발 같은 경우는 한 백만 원 정도 되죠. 좋습니다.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할 수 있는 후측방 감지 센서 되어져 있고요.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 자, 도어 안쪽입니다. 이 카니발 사 세대는 인테리어가 너무 예쁘죠. 이 여러 가지 컬러와 여러 가지 마감재가 굉장히 고급스럽고 세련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관리 상태 완벽합니다. 자, 그 안쪽으로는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티씨에스, 전동 슬라이딩 도어, 전동 트렁크와 함께 스마트 키 두 개가 다 있고요. 자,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운전자 시트인데도 불구하고 전 차주님이 관리 너무 잘하셨죠. 아주 깨끗합니다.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파츠 기능 잘 되어져 있고요. 자, 뒤쪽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틴 자국, 붓터치. 음, 좋습니다. 자, 뒷타이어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요. 자, 휠 관리 너무 잘하셨죠. 가까이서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저랑 같이 점검하시면 좋습니다. 자, 리어 썬팅도 관리 상태 완벽하고요. 리어 램프, 자, 트렁크와 범퍼 하단 부위까지 먼지 하나도 보일 정도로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아우, 디테일도 예쁘고요. 아주 깔끔합니다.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노블레스 등급이기 때문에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자, 구 인승 카니발 육 인승으로 사용하시면서 삼 열 시트를 맨 뒤로 빼놨을 때의 트렁크 공간이에요. 뭐 카니발답게 굉장히 넉넉한 공간 잘 보여주고 있죠. 자, 여섯 명이, 어, 딱 운행하실 때는 굉장히 넓고 굉장히 편안한, 어, 이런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요 센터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 차주님이, 어, 가운데 또 사람도 한 명 앉히려고 보조, 어, 이렇게 의자를 또 다 해놓으셨어요. 어, 우리 고객님들 아시다시피 마지막에 사 열, 어, 이게 의자가 있죠. 어, 이게 사람이 앉기 좀 힘들 정도로 좁은 데다가 트렁크 사용도 아예 못합니다. 가-, 되도록이면 육 인승으로 넓은 트렁크 공간 이렇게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아, 좋습니다. 자, 외관에서 보여지는 사용감 전혀 없고요. 칼라가 되게 예쁘죠. 타이어 상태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야, 휠 관리 이렇게 하기 쉽지 않은데, 특히 차가 길면 길수록 코너 돌다가 뒷바퀴 쪽이 많이 걸리죠. 잘 안 보이니까. 차 엄청 깔끔하게 잘 타셨어요. 사이드미러 리피터 깨끗하고요. 이제 검정색, 흰색, 다크 그레이, 어, 이렇게 무난한 칼라에 조금 식상하신 분들 튀지 않으면서 굉장히 세련돼 보입니다. 자, 관리 상태 완벽하고요. 타이어 상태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자, 휠도 네 짝 다 A급. 음, 좋습니다. 어, 우리 고객님들 저고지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연식이 짧지만 그래도 키로수가 조금 많죠. 어, 이게 좀 사용을 많이 하셨던 그런 차량인데 일 인 신조 차량이라 그런지 전 차주님이 정말 완벽하게 무결점으로 이렇게 사용을 너무 잘하셨습니다. 오늘 이 차량 이천사백사십만 원, 금액이 굉장히 좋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지방에 멀리 계신 분뿐만 아니라 가까운 데 계신 분도 편안하게 탁송 받아보셔도 백 퍼센트 만족해 하실 자신 있습니다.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어디서 사지? 중고차 매입, 판매, 대차, 대출까지 중고차의 모든 것. 왓차 중고차.
카니발 사 세대 노블레스, 어, 저는 실내에 들어있고요. 지금 이제 외관도 보셨고, 어, 이게 실내도 보여드릴 거지만 이 일 인 신조 차량이죠. 이 전 차주님이 관리를 너무 잘하신 게 또 표가 나는 게, 이게 디젤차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떨림이나 소음 이런 게 아예 하나도 없습니다. 엔진 관리, 뭐 오일 관리 이런 것도 철두철미하게 잘하신 게 딱 느껴져요. 자, 제일 먼저 센터에는 차량의 다양한 기능들을 확인하고 컨트롤할 수 있는 컬러 티에프티 엘시디 클러스터, 양쪽 옆엔 슈퍼전 계기판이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자, 핸들 상태도 이렇습니다. 신차 컨디션 그대로예요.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반자율 주행을 위한 smart cruise control 버튼 잘 되어져 있고요. 자, 우측 넘어가 보시면 추가 옵션이죠. 사이즈가 엄청 큽니다. 십이 점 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모니터고요. 화면이 크기 때문에, 어, 뭐 직관성도 좋지만 뭐든지 사용하시기도 되게 편리하시죠. 뭐 내비게이션뿐만 아니라 뭐 발렛 모드, 폰 프로젝션, 이 다양한 고급 기능들 전부 다 우리 고객님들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을 도와주는 그런 중요한 기능들이니까 하나하나 잘 숙지하셔서 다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후방 카메라 체크해 볼게요. 자, 후방 카메라도 화면이 크기 때문에 카메라와 센서까지 전부 다 눈으로 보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외관뿐만 아니라 실내까지도 십만을 넘게 운행하시면서 이렇게 깔끔하게 관리하기 정말 쉽지 않거든요. 자, 공조 시스템도 요즘 추세에 맞게끔 전부 다 터치 방식이고요. 장갑을 끼고 해도 될 정도로 성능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밑으로는 수납 공간과 함께 유에스비 단자 넉넉하고요. 다이얼 방식의 전자 기어 도브, 드라이브 모드, 자, 전자식 파킹 시스템, 오토 홀드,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톱 시트, 핸들 열선, 전방 감지 센서, view 버튼, stop and go까지 그냥 꽉 찼습니다. 이 구 타입의 컵 홀더 되어져 있고요. 아, 카니발 사 세대는 기본적으로 이 실내 인테리어, 특히 베이지 시트 너무너무 예쁘죠. 차에 딱 타면 안락하고, 아, 승차감도 좋기 때문에 만족도가 엄청 좋죠. 자, 관리 상태 보시다시피 그냥 완벽합니다. 투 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위에다 꼽는 방식으로 딱 되어져 있고요. 뭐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앞열이 이렇게 완벽합니다. 이 열, 삼 열 볼 필요도 없지만 그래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니발 사 세대 노블레스, 저는 이 열 시트 앉아 있고요. 자, 시트 컨디션 완벽합니다. 뭐 얼룩은 당연히 없고요. 주름도 없어요. 자, 관리 상태 외관부터 실내까지 정말 저 믿으셔도 돼요. 완벽합니다. 헤드룸, legroom 공간 당연히 뭐 카니발이죠. 최고의 패밀리카답게 자, 이 열에서 아주 넉넉하게 지낼 수 있는 충분한 공간 되어져 있고요. 이 시트 안에서도 슬라이딩 기능과 또 reclining 기능이 있기 때문에 아우 편합니다. 어, 엉덩이 앞으로 좀만 빼면 거의 누워서 가요. 장거리 여행 다니실 때 우리 자녀들 정말 너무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이런 조건이 되어져 있고요. 센터에는 자, 이 구 타입의 컵홀더와 함께 십이 볼트 파워 아울렛, 밑에는 수납 공간 되어져 있고요. 양쪽 옆으로 휴대폰 충전할 수 있게끔 유에스비 단자와 함께 자, 노블레스 등급이기 때문에 walk-in device까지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 열만 또 독립적으로 쓸 수 있는 공조 시스템 되어져 있고요. 높은 등급답게 선 블라인드. 자, 이 열 승객들 따뜻하게 열선 시트까지. 아우, 이렇게 좋습니다. 뭐 삼 열 지금 넘어갈 건 아니지만 당연히 어, 이게 구 인승 모델에 육 인승으로 사용하시는 거기 때문에 삼 열 공간도 뭐 성인이 앉아서도 아주 넉넉한 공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삼 열에서도 컵홀더, 유에스비 단자, 뭐 슬라이딩, reclining 기능 다 됩니다. 어, 좀 자녀들이 삼 인 가족 이상인 오 인 가족 분들이나 아니면 부모님 자주 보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구입하시면 어, 너무나 활용도가 좋죠.
오늘 이 차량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사천만 원에 육박하는 신차 금액을 가지고 있는데 오늘 이천사백사십만 원입니다. 완전 무사고고요. 옵션도 아주 잘 돼 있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중고차라고 하더라도 한번 구입하시면 만족도 있게 오랫동안 잘 타셔야 되니까 많이 많이 비교해 보시고 안전하고 좋은 구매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 또 좋은 상품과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